지금 시계가 여섯 시 오 분이라고 해볼까요? 퇴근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많으시죠? 왜 우리는 늘 이 시간에도 일을 하고 있을까요? 일이 많아서? 상사 눈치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걸 아는 순간부터 퇴근 시간이 달라집니다. 실제로 십오 년 차 대기업 부장님도 매일 밤 열 시까지 야근했지만 단 세 가지만 바꾸자 매일 여섯 시 정각에 퇴근할 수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성과는 오히려 올라갔습니다. 오늘은 그 비밀 세 가지 하나도 빼놓지 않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아침에 회사에 도착하면 대부분 이렇게 시작하죠. 가방 내려놓고 컴퓨터 켜고 커피 타러 가고 동료랑 얘기 조금 하고 메일함 열어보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삼십 분이 훌쩍 갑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야근의 씨앗입니다. 왜냐하면 아침 아홉 시, 열 시, 이때 뇌는 하루 중 가장 맑고 문제 해결력이 최고조에 올라오기 때문이죠. 밤새 쉬고 난 전두엽이 활발히 작동하는 시간이라 같은 일을 해도 속도가 두세 배 빠릅니다. 그래서 방법은 단순합니다. 출근 후 십 분 안에 오늘 가장 중요한 일 하나를 바로 시작하는 겁니다. 다 끝낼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착수만 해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상사 보고용 기획서가 있다면 출근하자마자 파일을 열고 제목 한 줄이라도 쓰세요. 목차 몇 줄만 잡아놔도 뇌가 자동으로 일을 이어가려 합니다. 실제로 매일 아홉 시까지 야근하던 과장님이 이 습관을 들였습니다. 커피는 뒤로 미루고 제일 어려운 일을 먼저 시작한 거죠. 한 달 만에 퇴근이 두 시간 빨라졌습니다. 내일 아침 출근하면 제일 어려운 일부터 십 분 안에 손을 떼보세요. 하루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두 번째 비밀은 회의입니다. 여러분도 하루에 몇 번씩 회의 들어가시죠? 그런데 직장인 평균은 하루 두세 시간을 회의에 씁니다. 문제는 그중 절반 이상이 굳이 모일 필요가 없는 회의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주간 보고 회의를 떠올려 보세요. 팀원 열 명이 돌아가며 지난주 한 일을 이야기하면 오십 분, 팀장님 멘트까지 합치면 한 시간이죠. 그런데 사실 메일 한 통이면 충분히 공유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회의 요청이 들어올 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건 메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만약 가능하다면 정중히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이번 주는 업무가 많아 회의 참석이 어렵습니다. 대신 메일로 의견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하루에 회의 네 개씩 들어가던 아이티 기업 차장님이 있었습니다.
불필요한 회의를 하나씩 거절했더니 네 개가 한 개로 줄었습니다. 덕분에 하루에 두 시간이 생겼고 그 시간에 집중해서 일했더니 성과는 더 좋아졌습니다. 이번 주 회의 중 하나만이라도 메일 보고로 바꿔보세요. 퇴근 시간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세 번째 비밀은 집중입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일했는데도 내가 오늘 뭘 했지? 싶은 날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건 일을 못한 게 아니라 집중이 끊겼기 때문입니다. 카톡, 메일, 전화, 동료의 한마디 이런 방해가 평균 삼 분마다 들어옵니다. 그러니 여덟 시간 앉아 있어도 실제 집중 시간은 두 시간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바로 구십 분 몰입, 십 분 회복입니다. 뇌는 약 구십 분 정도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에너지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십 분 동안 한 가지 일에만 몰입하고 십 분은 완전히 쉬어야 다시 효율이 올라갑니다. 실행 방법은 간단합니다. 타이머를 구십 분으로 맞추세요. 알림은 끄고 휴대폰은 서랍에 넣고 창은 하나만 열고 시작합니다. 구십 분이 끝나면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하고 커피 한잔 하면서 회복하면 됩니다. 실제로 매일 야근하던 제조업 대리님도 이 방법을 썼습니다. 예전엔 세 시간 걸리던 일이 구십 분 안에 끝났고 하루에 세 번만 몰입해도 모든 업무가 정리됐습니다. 자연스럽게 여섯 시 칼퇴가 가능해졌죠. 오늘 단 한 번만 구십 분 타이머를 맞추고 실행해보세요. 아마 놀라실 겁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기억하시나요? 출근 후 십 분 안에 가장 어려운 일부터 시작하기. 불필요한 회의는 메일로 대체하기. 구십 분 몰입, 십 분 회복하기. 이 세 가지만 해도 퇴근 시간이 최소 한 시간은 당겨집니다. 퇴근을 일찍 한다는 건 일을 덜 한다는 게 아닙니다. 같은 시간에 더 집중해서 성과를 내고 남은 시간을 온전히 내 삶에 쓰는 거죠. 가족과 저녁을 먹고 운동하고 취미를 즐기는 이런 시간이야말로 진짜 인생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퇴근 후 어떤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하루가 빛나는 순간이 되길 바랍니다. SUPER MOMENTS.